안녕하세요. 딸을위한 레시피입니다. 요새 봄도 해서 제가 오늘 달래장을 준비했습니다. 달래를 먼저 이제 씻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달래가 보통 이렇게 이제 타래로 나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막 물에 넣어서 흔들지 마시고 한 손으로 머리 부분을 잡고 이렇게 물에 넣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 갖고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잘 닦이죠. 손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제 물을 탁탁탁탁 터세요. 달래가 여기 머리 부분이 조금 이제 단단하고 이제 드시기 좀 불편하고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좀 으깨 주시면 달래향도 많이 나고 아주 좋아요. 드시기도 편하고 그래서 요거를 칼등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쳐주세요. 그리고 달래 양은 제가 보니까 육십 그램에서 구십 그램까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어느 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크지 않은 크기로 자르셔야 되겠죠. 이거는 보통 뭐 비벼 드실 때 많이 이용하시는 거니까 잔잔하게 썰어 주시고요. 저는 양파가 좀 넣을 텐데 양파 넣는 이유는 좀 짠맛 좀 잡아주기 위해서 넣고 시간이 지나가면 정말 또 맛이 풍부해져서 맛있습니다. 청양고추입니다. 청양고추 한 두 개 정도 저는 넣을 건데 이거 선택하세요. 매우 이거 싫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. 홍고추도 한 두 개 정도 넣을 텐데 홍고추는 추천드려요. 홍고추는 씹으면 달짝지근하기도 하고 아주 먹음직스러워서 이거는 추천드립니다. 이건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, 양장간장 다 상관없습니다. 저는 다섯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진간장만 하면 좀 단 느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국간장 한 스푼 사용하겠습니다. 그 감칠맛을 위해서 저는 국간장 두 개 안 쓰고 이거 액젓이에요. 액젓 한 스푼 사용할게요. 멸치액젓이에요. 요걸로만 좀 짤 수가 있어서 저는 생수 한 두 스푼 정도만 넣을게요. 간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입니다. 통깨 두 스푼, 그 다음에 올리고당이에요. 올리고당 두 스푼. 뭐 참기름, 들기름 상관없어요. 저는 참기름 사용할게요. 참기름 한 스푼. 이제 다 됐어요. 지금은 좀 빡빡한 것 같은데 저희가 양파 넣었잖아요. 양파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달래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좀 있으면 이게 조금 수분이 생겨요. 이렇게 빡빡하게 하셔야지 맛있어요. 그리고 처음보다 두고 두면 더 맛있어요. 그리고 달래장이랑 조합이 되는 음식들 아시죠? 콩나물 넣어서 콩나물 비빔밥 해도 맛있고, 거기다 제일 맛있는 거는 생김 싸갖고 드시면 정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두부조림해서 위에 넣, 드셔도 되고 정말 쓰임새가 많은 거예요. 이게 한 단 사다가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.